게노세크트 잡는 날입니다. 이렇게 많은 플레이어들이 들어와 주었네요. 10명입니다. 이건 도망갔다 해도 고민할 것이 없습니다. 바로 들어가야 돼요. 이건 도망가면 손해보는 거예요. 전 절대 안 도망가겠습니다. 10명 이건 잡을 수 있죠. 29, 36, 29, 34, 31, 141, 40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 30도 많이 있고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네, 시작해보도록 하죠. 가자. 8명입니다. 9명? 9명도 희망 있어. 많이 깎였네요. 10명 됐습니다. 이건 가볍게 숨어주도록 하죠. 이거 너무 많이 깎이는 거 아니냐, 솔직히? 야, 이건 너무 깎이는데야. 받아라, 면모야. 가자. 좀 쉬운데? 이건 한 마리만 얻으면 됩니다. 이고치가 안 풀렸기 때문에. 이야, 저저저 깎인다. 레이드는 완전 쉽네요. 잡는 것도 쉬워야 하는데 이렇게 안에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야, 250초 만에 빨간 피가 돼버리네. 게노세크트. 네, 너무 쉬운데요? 1분이면 1분도 안 걸렸어, 이놈아. 야, 니가 환상 맞아? 야, 1분도 안 걸렸어! 거의 한 1분 정도 걸렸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? 1873입니다. 110인지 모르겠는데 이상한 사람 12개 아싸. 과연? 가라, 게노세크트! 오, 황라, 황라, 이런 건 황라. 받아라! 그레이트. 과연? 원샷? 와, 역시. 부탁드립니다. 게노세크트.
뭐를?
게노세크트.
얼, 콜 14개나 있네.
굴, 이거 먹였어요. 가라. 멀리 있어. 이거 한 마리만 채집하면 돼. 멀리. 아, 똥물로 던져봐, 똥물. 똥물.
나이스, 나이스, 제발.
역시 그레이트인가.
아, 그레이트가 두 번밖에 안 돌아갔어. 움직이면. Go! 하나, 나이스. 몇 개야?
이거 너무 잘 나오는데.
개? 역시 great나 excellent 아니면 똥물? Great. 야, great가 몇 번이냐? 아씨, 왜 great는 두 번? 야, excellent밖에 없냐? 야, excellent를 어떻게 맞춰? Go! Excellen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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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험치 많이 주니까 제발. 아씨, 와, great가 두 번인데 excellent가 한 번이라고?
역시 똥볼인가.
역시 똥물. 한번 움직이고, 제가, 아니야, 비어있었대. 제발, 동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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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동물. 어씨, 몇 분이야, 몇 분, 제발 잡읍시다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나이스도 믿어야 됐어. 근데 제가 봤을 때 CP가 좀 높았거든요? 100CP 기대해보겠습니다. 과연? 아, 이별. 아, 그럼 100CP는 뭐야? 하필 이별이라니. 좀 쩔.
밥이나 먹자.
힘들게 잡았는데 이별이래. 그래, 얘는 1호치가 안 풀렸으니까.
엄마 들어가서 누워.
얘는 1호치가 안 풀렸으니까 이거 수집하고 끝! 다시는 배틀할 필요 없습니다.
엄마 들어가서 누워. 엄마 사람 멀쩡한 거
테리야, 테리야, 테리야. 역시 소원대로 게노세크트 잡았다고 기념해주는구만. 게노세크트 일단. 아빠, 생각이 10명에서 잡았거든?
엄마,
생각해보니까 너무 쉽더라. 잠깐만, 도망가지 마.
엄마 들어가서 누워.
나도 잡아야 돼.
엄마 들어가서 누워.
아, 이번엔 안 잡힌 것 같아요. 또 나올 것 같아요. 이번 또 나오나?
2시 35분.
씨, 나오구나. 나왔네. 잡았어요. 이거 나왔으니까 잡았어요. 컬렉션 7.
누워있지 말고 가.
게노세크트 잡았다고 기념해주는 거.
게노세크트랑 똑같이 뭐니? 나도! 이것도 보고. 이건 더 기다려야 돼. 아직 안 먹었죠? 네? 네, 일단 잡았습니다.